오늘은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오늘 출생한 아이는 을사, 갑신, 경오일주가 됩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병자시가 되지요. 오늘 일간은 경금으로 무쇠나 강철과 같은 쉽게 휘어지거나 부러지지 않는 강한 기질로 태어납니다. 강한 쇠는 오로지 불로 녹여서 새롭게 기물을 만들어야 세상에서 쓰임이 있게 돼서 성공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신월에는 건록격으로 당령한 금기운이 매우 건왕하기 때문에 더욱 불의 기운인 정화가 있어야 하고 정화가 쇠를 녹일 수 있도록 강력한 에너지를 갖기 위해서는 땔감인 갑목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화 갑목이 투출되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일찍이 성공하고 갑목이 없어도 정화가 있는 사람은 준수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라 했습니다. 갑목이 있고 정화가 없는 자는 평인에 불과하지만 즉 이름과 명예가 없다는 뜻이 되지요. 오늘 팔자를 보니 갑목이 투출하고 정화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준수한 사람이 틀림없으나 출생시에서 보완을 받으면 사회적 능력이 상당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